샬롬, 사랑하는 이글스필드 가족 여러분, 7월 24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좋으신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47장 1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이사야 47장 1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처녀 딸 바벨론이여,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딸 갈대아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네가 다시는 곱고 아리답다 일컬음을 받지 못할 것임이라. 맷돌을 가지고 가루를 갈고 너울을 벗으며 치마를 걷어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 네 속살이 드러나고 네 부끄러운 것이 보일 것이라. 내가 보복하되 사람을 아끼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구원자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니라. 딸 갈대아여, 잠잠히 앉으라. 흑암으로 들어가라. 네가 다시는 여러 왕국의 여주인이라 일컬음을 받지 못하리라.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거늘 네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네 멍에를 심히 무겁게 메우며 말하기를 내가 영영이 여주인이 되리라 하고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지도 아니하며 그들의 종말도 생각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사치하고 평안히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나는 과부로 지내지도 아니하며 자녀를 잃어버리는 일도 모르리라 하는 자여, 너는 이제 들을지어다. 한날에 갑자기 자녀를 잃으며 과부가 되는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임할 것이라. 네가 무수한 주술과 많은 주문을 빌릴지라도 이 일이 온전히 네게 임하리라. 네가 네 악을 의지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나를 보는 자가 없다 하나니 네 지혜와 네 지식이 너를 유혹하였음이라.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였으므로 재앙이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그 근원을 알지 못할 것이며 손해가 네게 이르리라. 그러나 이를 물리칠 능력이 없을 것이며 파멸이 홀연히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알지 못할 것이니라.
이제 너는 젊어서부터 힘쓰던 주문과 많은 주술을 가지고 맞서보라. 혹시 유익을 얻을 수 있는지, 혹시 놀라게 할 수 있을런지. 네가 많은 계략으로 말미암아 피곤하게 되었도다. 하늘을 살피는 자와 별을 보는 자와 초하룻날에 예고하는 자들에게 일어나 네게 임할 그 일에서 너를 구원하게 하여 보라. 보라, 그들은 초개 같아서 불에 타리니 그 불꽃의 세력에서 스스로 구원하지 못할 것이라. 이 불은 덥게 할 숯불이 아니요 그 앞에 앉을 만한 불도 아니니라. 네가 같이 힘써던 자들이 네게 이같이 되리니 어려서부터 너와 함께 장사하던 자들이 각기 제 길로 흩어지고 너를 구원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46장에 이어서 오늘 본문도 바벨론의 멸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시작부터 바벨론이 어떤 수치를 당할 것인지를 말하고 있지요. 1절을 보면 바벨론은 보좌를 잃어버려서 땅에 앉아야 합니다. 보좌에 앉는 사람과 땅바닥에 앉아야 하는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면 바벨론이 얼마나 비참해지게 될지를 실감해 볼 수 있습니다. 보좌만 잃은 것이 아니지요. 살기 위해서는 도망쳐야 하는 운명이 됩니다. 2절과 3절은 급하게 도망치는 상황을 묘사하는 것인데 수치스러운 행동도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그뿐 아니라 5절을 보면 바벨론은 어둠 가운데 들어갈 운명이 됩니다. 역사의 전면에 나서지 못하고 뒤안길로 사라지게 되는 것이지요. 이들 바벨론은 한때 자신들에 대해서는 나는 과부로 지내지도 아니하고 자녀를 잃어버리는 일도 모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여인이 홀로 되고 자녀를 잃었다는 것은 사회적인 보호가 없다는 뜻이고 위험에 고스란히 노출된다는 뜻이지요. 그러니 과부로 지내지도 않고 자녀를 잃을 일도 없다는 말은 나는 어떤 경우에도 나를 보호해주는 존재로 인해서 안전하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어떤 말씀이 주어집니까? 9절을 보면 갑자기 자녀를 잃게 되고 과부가 되는 일이 한날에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루아침에 위험에 노출되고 바벨론을 위한 그 어떤 보호자도 구원자도 없을 것이라는 비극적인 심판에 대한 예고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이 의지하던 주문과 주술, 우상들과 천문학을 비롯한 지식들, 오래전부터 동맹을 맺고 교류하던 그런 나라들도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는 바벨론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바벨론은 수치를 당하고 철저하게 패망하게 될 것이고 그 심판의 날에 누구도 그 어떤 것도 바벨론에게 도움이 되지 못하고 도움을 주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때 천하를 호령하고 군림하던 나라가 이제는 그 위세를 모두 잃고 패망하게 된 이유는 교만입니다. 자기가 누구인지 어떤 사명을 받았는지를 잘 기억하고 거기에 충실했어야 했는데 지나쳤던 것이지요. 6절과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거늘 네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네 멍에를 심히 무겁게 메우며 말하기를 내가 영영이 여주인이 되리라 하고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지도 아니하며 그들의 종말도 생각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죄악 때문에 유다를 벌 주시려고 바벨론을 사용하셨습니다. 6절에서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는 말이 그것이지요. 그래서 바벨론은 유다를 침공하여 성전을 파괴하고 나라를 멸망시키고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바벨론이 지나쳤다는 것이지요. 가끔 왕의 총애를 받은 사람이 그 호의를 등에 업고 자신의 세력을 키우고 세도를 부려서 오히려 백성들의 원성을 사게 되고 후에 왕이 그 사실을 알고서 그 세도가를 한순간에 파직시키고 관직과 힘을 빼앗는 것을 역사 속에서 혹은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서 보게 됩니다. 어떤 면에서 바벨론이 그런 모습이었던 것이지요. 그들은 하나님의 도구였을 뿐인데 마치 세계의 심판자요 주권자가 된 것처럼, 그리고 그 위세와 힘이 영원할 것처럼 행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것에 잘 머물렀어야 했는데 그렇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것이죠. 바벨론의 교만은 역할을 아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그 역할에 충실한 것이 아니라 힘에 취한 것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어진 힘이 내 것이고 내 마음대로 사용해도 된다는 마음이 바벨론으로 하여금 포로민들을 포악하게 대하고 특히 유다에 대해서 하나님의 주권이 아니라 자신들의 통치권을 주장하게 된 것이죠. 7절 첫 부분에 내가 영영이 여주인이 되리라고 말한 것이 바로 그것을 보여줍니다.
바벨론의 경우에서 보듯이 이처럼 교만한 권력은 자기 도취에 빠지게 합니다. 힘과 권세의 근원이신 하나님조차 안중에 없게 되는 것이지요. 오만해집니다. 그리고 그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오게 됩니다. 비단 바벨론뿐 아닙니다. 때로 우리의 인간관계나 사회적인 관계에서도 그렇습니다. 주어진 역할과 사명에 충실하지 못하고 힘과 권세에 마음을 빼앗기게 되면 바벨론과 같은 뼈아픈 실책을 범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만일 어떤 힘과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큰지 혹은 작은지 그것은 본질적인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가진 힘과 영향력을 역할과 사명을 위한 범위 안에서 잘 사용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힘과 영향력의 칼이 반드시 부메랑이 되어서 우리에게 돌아오는 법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반드시 그리 하십니다. 우리가 집중해야 하고 늘 마음에 품어야 하는 것은 사명과 역할이지 힘이나 권세가 아닙니다. 주님은 결코 힘이나 권세를 휘두르시면서 위세를 부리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이 가지신 능력으로 사람들을 사랑으로 대하셨지 억압하거나 조종하지 않으셨습니다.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구원의 길을 걸으시는 것에 무엇보다 우선을 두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힘과 능력은 오직 하나님의 사랑을 보이는 것을 위해서, 그분의 구원의 사역을 위해서 사용하셨습니다. 힘이나 영향력은 높은 지위에 있다고 갖는 것이 아니지요. 경험이 많은 것이 영향력이 될 수 있습니다. 부모가 된 것이 힘과 권세를 가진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기술과 지식이 힘과 영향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어떤 것이 되었건 우리는 힘이나 권세가 아니라 사명과 부르심이 우선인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은혜의 기회로 주신 하루, 우리를 주님의 도구로 내어드리는 삶을 살되 사랑과 구원을 위한 도구로 내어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에 나타난 바벨론의 지나침과 그런 오만함, 그런 교만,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의 반면교사로 삼아 어떤 자리, 어떤 순간에서도 위력으로 다른 이를 대하지 않고 진심을 담은 형제애로 대할 수 있기를 성령께 구하십시다. 주님께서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고 은혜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힘이 있으면 사용하고 싶고 권세가 있으면 부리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신 영적 파수꾼을 붙여주셔서 힘과 영향력을 지나치게 사용하거나 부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에 합당하게 구원의 은혜를 전하고 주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나누어주는 그런 삶에 합당하게 우리에게 주신 모든 자원들을 선하게 사용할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이나 직장이나 일터에서 질서가 있되 힘과 위력에 의한 위계를 세우지 않게 하시고 오직 사랑의 법이 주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분별과 성찰의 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자신을 쳐서 하나님께 복종시키며 살아가는 깨어있는 겸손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바벨론의 교만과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에게 두렵고 무서운 소식이 아니라 기쁨과 찬양의 소식이 되는 삶이 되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이글스필드 모든 가족들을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동행하여 주시되 특별히 눈물의 기도의 제목, 간절한 소망의 제목이 있는 자리 자리마다 함께 하시고 윤혜정 집사님 가정과 부모님, 윤정섭 권사님의 회복의 자리에 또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상록회 부모님들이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우리 자녀들의 미래를 주님께서 온전히 인도하시기를 바라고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맡겨드리며 좋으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각자 기도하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